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카 조경원 팀장입니다. 오늘 행복카에서 소개시켜드릴 멋진 차량은 제네시스 G90 3.8 전자식 4륜구동 추가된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2019년 7월 최초 등록한 2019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1000km대로 상당히 관리가 잘 된 완전 무사고의 컨디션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G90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대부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전 차주께서 관리를 상당히 잘 해주셔서 컨디션이 너무 좋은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엔진 소리만 들어봐도 상당히 좋다고 느끼실 거고요. 네, 외관 그리고 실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됐습니다. 또 1억 1천만 원대의 신차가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정말 많이 감가돼서 3천만 원 중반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예, 프레스티지 차량을 3천만 원 중반대로 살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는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차량 외부 그리고 실내 옵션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3128번, 차량 문의 주실 때 3128번 G90 차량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니 메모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의 플래그십 세단 제네시스 G90 차량 보고 계시고요. 아주 멋진 바디에 프레스티지 등급, G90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 대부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깨끗한 차량이니까요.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본네트와 휀다 그리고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또 전면 나비게이터 그릴 안쪽에 보시면 레이더 반사판으로 반자율주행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완벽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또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역시나 본네트, 휀다, 또 범퍼 라인까지 단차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헤드램프 클리어 상태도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오늘의 차량도 휠 복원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완벽하게 작업해놨으니까 직접 와서 보시게 되면 더욱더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네, 휠도 자세히 보겠습니다. 복원을 통해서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30% 정도 남았습니다. 앞쪽은 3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네, 측면부 모습 보시면 아주 관리가 잘 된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완벽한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전좌석 ghost door closing으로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내도 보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보니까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가 전부 가죽 감싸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이핑과 스티치까지 매우 멋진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real wood grain 마감으로 더욱더 매력적인 약간 블랙과 화이트의 매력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전좌석 윈도우 스위치와 함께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스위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또 렉시콘 프리미엄 서라운드 시스템까지 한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시트 상태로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 에르고 모션 시트 자리 잡고 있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가 아주 매력적인 오늘의 차량입니다. 네, 12만 킬로가 무색할 만큼 아주 관리 상태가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뒤쪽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역시나 ghost door closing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더욱 실내에서 조용하고 쾌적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도어 트림 상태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예, 전동 커튼 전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K9엔 적용이 안 된 이 전동 커튼이 상당히 멋있는 옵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요. 실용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또 뒷좌석도 역시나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시트도 컨디션 보시게 되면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후석에는 보시면 헤드레스트 쿠션까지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후석 듀얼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왔습니다. 네, 뒤쪽도 휠과 타이어 상태 보겠습니다. 역시나 복원을 통해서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여유있게 남았습니다. 한 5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G90은 이 뒤태가 상당히 멋집니다. 가로로 쭉 뻗은 rear tail lamp가 아주 매력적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하차감, 승차감이 정말 좋은 오늘의 차량입니다. 3.8 자연 흡기 엔진이라 관리가 상당히 편하고요. 엔진 오일만 잘 갈아주셔도 50만 킬로 거뜬히 탈 수 있는 대형 세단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닫힘 버튼 위치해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오늘의 차량입니다. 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겠습니다.
네, 부드럽게 잘 열리고 닫히는 트렁크 모습 봤고요. 네, 행복카에서는 고객님들께 항상 가성비 있는 좋은 중고차를 판매하겠습니다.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침수 및 전손 차량은 절대 매입하거나 판매하지도 않으며 이를 어길 시 취득세 포함 100% 전액 환불 약속드립니다. 차량을 구매하실 때 거리가 멀다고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어디든 상황에 따라 제가 직접 또는 비대면 탁송 서비스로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에서 차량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고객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승석 후측방에서 바라본 오늘의 차량입니다. 역시나 유리막 코팅을 통해서 반짝반짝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뒤쪽도 휠 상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역시나 도어 트림이 흠잡을 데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색 메모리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또 이렇게 시트 컨디션 보시면 정말 관리가 잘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 차주께서 아주 관리를 잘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될 만큼 정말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동승석 도어 트림 마지막으로 보겠는데요. 지금 보시면 자색 메모리 시트 전좌석에 마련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네, 도어 트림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 좋습니다. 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관리 잘 된 차량을 구매하셔야 속 안 썩고 오랫동안 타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오일만 잘 갈아주시면 50만 킬로는 거뜬히 탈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마지막으로 앞쪽 휠 같이 보시면 상당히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여기까지 외관 부분 살펴봤는데요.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실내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으로 왔습니다. 네, 차량 시동부터 켜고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주행거리는 12만 1936km입니다. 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로 안전하게 차선 변경 가능하고요. 좌측 하단의 옵션 보시게 되면 계기판 밝기 조절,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트렁크 버튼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전동 조절 레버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음성인식 기능이 포함된 블루투스 핸즈프리 리모컨, 우측으로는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리모컨들이 모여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8%까지 할인받아 보시면 좋겠고요. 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아주 멋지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쪽 살펴보겠습니다. 천장은 스웨이드 재질로 아주 마감이 잘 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글라스 케이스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Connected, SOS, 하이패스 기능이 포함된 전자식 룸미러. 네, 아래쪽 살펴보시게 되면 큰 화면의 내비게이션은 후진을 넣었을 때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아주 깨끗하게 잘 보이고요. 네, 후진했을 때 조향각도 아주 표현이 잘 되고 있습니다. 또 아래쪽 살펴보시게 되면 클래식한 아날로그 시계 위치해 있고요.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공조 버튼들까지 한눈에 또 누르기 편하게 큼지막한 버튼도 되어 있습니다. 또 전자식 기어 노브 위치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부 다 지원이 됩니다. 또 오늘의 차량 키는 이렇게 카드 키까지 총 3개 전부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위치해 있습니다. 또 리얼 우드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멋진 실내를 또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 있고요. DIS 기능이 있습니다. 3단 열선 통풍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리어 글라스 커튼까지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을 해봤습니다. 컵홀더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깨끗한 실내 그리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구매하셔야 속 썩이지 않고 오랫동안 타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 오일만 교체하시면, 잘 교체하시고 타시면 정말 오랫동안 탈 수 있는 오늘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리면서 뒷좌석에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아늑한 뒷좌석으로 와봤습니다. 역시나 천장 마감이 아주 깔끔하고 멋진 스웨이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손잡이 같은 경우는 가죽 재질의 아주 부드러운 소재로 되어 있고요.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뒷유리 커튼도 이렇게 잘 동작되는 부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B pillar air vent 그리고 센터 rear air vent가 잘 동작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온도 조절도 자유자재로 되고요. 쾌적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마련이 돼 있다 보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다기능 armrest에 많은 버튼들이 동작합니다. 그 중에 이제 후석 엔터테인먼트 듀얼 모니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장시간 이동해도 지루하지 않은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트도 전동 시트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다 보니까 이런 버튼들 여유 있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Rest 기능으로 한 번에 이렇게 회장님 모드 지원이 됩니다. 원터치로 이렇게 시트를 전부 다 조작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피로가 누적되셨다면 이렇게 편안한 자세로 오랫동안 이용하시면 되겠고, 또 원터치로 리셋 버튼, 복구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전동 커튼도 잘 동작되는 걸 확인해 봤고요. 네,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관리 잘 된 차량을 구매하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마무리 영상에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90 3.8 전자식 4륜구동 장착된 프레스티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2019년 7월 최초 등록한 2019년식 차량으로 주행거리는 12만 1000km대입니다. 제조사 보증기간 지났지만 정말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이 3.8 자연흡기 엔진은 엔진오일만 잘 갈아주셔도 40만 킬로, 50만 킬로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엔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전혀 없고 전차주께서 관리를 상당히 잘 해주셨기 때문에 40만, 50만 킬로 충분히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차량입니다. 네, 검정색 바디에 실내도 검정색, 검정색, 검정색의 아주 정석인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기능 하나하나 전부 다 동작해봤지만 잘 작동되는 부분들 전부 다 확인을 해보셨고요. 또 외관은 유리막 코팅을 해놓고 휠 복원까지 완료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깨끗한 상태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신차가 무려 1억 1천만 원의 상당히 고가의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행복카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은 3,790만 원입니다. 3,790만 원, 3천만 원 중반대로 이렇게 멋진 세단, 플래그십 세단을 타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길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